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성아입니다. 오늘은 첫 영상이에요. 그래서 제 일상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 일상이 자는 거거든요. <laughs> 일요일날 일상은 자는 거밖에 없어요. 진짜. 계속 자는 거. 누워있기, 유튜브 보기. 요 정도? 근데 요새는 제가 여우추리반을 너무 좋아해서 여우추리반을 보고 있고, 아! 고삼인데 공부 안 하시나요? 공부 뭐죠? 먹는 건가요? 네, 날짜를 알려드릴게요. 어, 어. 오늘 날짜는 한 시 십삼, 아니, 삼 분 오월 이십육일입니다. 일요일이에요. 오늘은 학원도 없고 집에서 누워있는 날이에요. 어, 너무 피곤해. 어... 제 엠비티아이가 뭘 것 같은지 댓글로 다 알려주세요. 저는 이제 잠에 들 거예요. 잠을 계속 자셔야 해서 피곤하십니까? 네. 이게 바로 고삼 라이프. 네. 제가 맥세이프 지갑을 샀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런 지갑이에요. 예쁘죠? 저희 카드를 두 개 정도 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건데 되게 좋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정말 지루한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이럴 때 노래 하나 불러봐야죠. 노래 하나 불러보겠습니다. 노래방 반주 없이 노래 부르기. Let's go. Supernova 가겠습니다. I'm like some kind of supernova. Watch out, look at me go. 제비 좀 보. 빛의 커, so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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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을 열어. 서로의 존재를 느껴 맞추기 걸. 날 닮은 너, 너 누구야? Drop. 잠깐만 다가와, ah oh, 에이. 잠깐만 ah oh, 에이. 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 밤. 감히 건드리지 못할걸 누구든 말야. 지금 내 안에서 슈슈슈 supernova. 어렵네요. 아니 반 솔직히 소리가 안 들리니까 너무 어려워. 그래도 다음 노래 좀 분위기를 낮춰볼게요. I miss you. 바라보면 자꾸 눈물이 나는 건 왠지 몰라도 돌고 돌아 내게 오고 있어 난.
피해지지 않는 그 사랑. I love you, love you, love you. 다음 노래. 너를 위해. 따따라 따라 따라라 따라 따라라라 따라 따 따라라 따라. 다른 공간에 다른 시간이지만 내 사랑이 맞을 거야. 바람에 스치는 너의 향기로도 난 너인 걸 알 수 있어. But I don't know. 아, 머리 이렇게 쓸어넘기기 왜 해? 그만해. 그만해? 그만. 자, 이제 좀 한번 뛰어볼게요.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아프지 말아요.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온종일 한 손에 호식 아메리카노 피곤해 죽겠네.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? Marry me 따라따 따라라따 따라따. Baby, I'm a monster. Mama, I'm on I see you in summer. You know my trouble. Hoo, ooh, ooh, ooh. 발버 둥쳐봐. 어차피 손바닥 위에서 못 나가. You know. 눈을 뜬 순간 피어나. All eyes on me. 불을 질러라. Do or die. All my life. Yeah, be the new, new. Got to go, yeah, sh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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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o. B M E M one. 어렵네요. 이렇게 어려운 거 어떻게 부르는 거야? 어떻게 부르는 거야? 휘파람 불러볼게요. Yo, hey boy, make a make a whistle bomb bomb. Every time you show up, every time you show up, blow up. Make us we make make a miss bomb bomb. Every time you show up, blow up. 넌 너무 아름다워 널 잊을 수. 자, 다음 ne, next level. I'm on the next level. Yeah, 절대적 룰을 지켜. 내 손에 놓지 마라. 결속은 나의 무기. 광야로 걸어가. 알아 내 hungry round. 위험에 맞서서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. 후회후 키치, 키치 불러볼게요. It's our time. 우린 달라. 특별한 게 좋아. Oh, our two time. 넌 잘 살아. 내 걱정 낭비야. 여기까지. Ditto. 후후후. 후후. 후후후. Say, say, in the middle. Life is the middle. Don't wanna middle. 나를 주세요. Oh, shut. 어, 어, 죄송해요. Sorry. <laughs> Sorry. 훌쩍 함께한 기억차 널 보는 내 마음은 어느새 여름 지나 가을 기다렸지. 자, 여기까지. Sleep please. 성아, 성아씨. Sleep please. Sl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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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leep. 어, 어, 피곤해. 잠깐, 너무 피곤해졌어. 어, 재밌어. 자, 여러분들, good night.